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에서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우리 좌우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한 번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또 한 번 인사합시다. 이렇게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은혜 받고 가야지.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능력 받고 가야지.
할렐루야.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응답 받고 가야지.
할렐루야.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치료받고 가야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치료받고 갑시다.
아멘.
우리 한번 마음 열고 우리도 찬양 저도 한번 할 테니 한번 따라하세요. 박수 치면서 시작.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내가 사랑하고요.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내가 용서합니다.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내가 기도하고요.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내가 찬양합니다. 하나,
할렐루야.
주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
주님
주님 때문에. 또 마음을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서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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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경상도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혼자밖에 없어요? 경상도 분. 아, 자, 장로님.
장로님.
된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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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 사람. 여기 다 LA 사람이에요? 다 LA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 이렇게.
자, 저 전라도 가니까 됩니다. 된다카이 갔다가 장로님, 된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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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청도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장로님. 된단께. 된단께. 된단께.
아, 그럼 여기 다 천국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 자, 저 충청도 갈까 장로님, 목사님, 장로님, 목사님, 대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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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천안분.
장로님. 목사님. 장로님. 목사님. 대시유. 대시유. 대시유.
여기 다 서울 사람. 내가 서울 사람인데. 서울은 됩니다. 집사님, 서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집사님.
경기도 사람 손 들어보세요. 와, 확실히 좋은 데 살아야 LA 오는구만. <laughs> 지방에서 오니까 여기도 못 오는구만. <laughs> 자, 집사님, 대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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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충청도 천안 사람 거기도 없어요.
집사님. 대시유. 대시유. 대시유.
집사님, 대격, 대격, 대격,
집사님, 대격, 대격, 대격.
저기 LA 분, 미국 사람, 시민권,
시민권자.
시민권. 자, 집사님, I can do, I can do, I can do.
집사님, I can do, I can do, I can do.
내가 저는 10분, 15분밖에 설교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 이거 2분 넘겨야 돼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움직여요. 내가 지금 술 먹으러 가야지 라면 내 몸이 어딜 가 있어요? 술집에 가는 거예요. 내가 도박하러 가야지 하면 저 카지노 어디 요 근처에 있잖아. 어? 라스베가스. 내가 오늘 예배당 와야지 하니까 어디 왔어요? 교회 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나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혼해야지 이혼해야지 라고 생각하니까 못해요? 이혼해요. 악착같이 살아야지 살아야지 하면 내가 어떻게 해요? 악착같이 사는 거예요. 그게 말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 세포가, 우리의 세포가 있어요 없어요? 이 모든 세포가 내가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니까 미국에 온 거예요. 아멘 안 하시네.
아멘, 아멘.
그 미국에 오신 분은 나는 못해 못해 못 가 못 가 그래서 아직까지 앉아있는 거예요. <laughs> 뭔 말인지 이해가 되면. 자, 이 대한민국이 여러분의 젊었을 시절에는 진짜 못 살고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이 있어요.
아멘.
근데 대통령이 저와 여러분들의 꿈을 줬어. 비전을 줬어. 그러면서 뭐라고 하세요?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농토길도 넓히고 마을길도 넓히고 잘 살아보세. 그래서 대한민국이 세계 7번째 대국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삼성, 대우, 삼성, 현대 지금 따라올 데가 없어요. 지금 제가 10년 전에 도요타를 넘는다니까 다 코 웃음 쳤어. 도요타를 뛰어넘는다니까 지금 한국 자동차가 도요타를 뛰어넘었어. 지금 전기 자동차는 우리 대한민국을 쫓아오려면 20년 뒤처졌어.
아멘.
지금 일본 자동차가. 근데 모르고 있는 분은 미국 사람만 모르고 있어. <laughs> 자, 마트, 대형마트 다 가니까 어떤 텔레비가 있어요?
삼성.
LG 삼성.
소니가 죽었어.
오래전에 죽었어. 자, 여러분이 스마트폰 갖고 있는 이 핸드폰이, 이 쬐끄만 핸드폰의 카메라가 몇만 화소인지 아세요? 몇만 화소? 2만 화소, 2만 화소. 2만 화소인데 이 2만 화소가 어느 정도냐면 방송국 소니 이만큼 큰 카메라하고 똑같아.
할렐루야.
이렇게 좋아졌다는 걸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자, 한국 비행기 사고 싶어갖고 줄 서고 있는 거예요. 한국 탱크를 사고 싶어서 줄 서고 있는 거예요. 한국 폭탄 팔아달라고 미국도 사정사정하는 거예요. 전쟁 물자가 오늘 이만큼 모든 것이 이만큼 IT 기업이 발전했습니다. 자, 죽겠다 죽겠다 하면 죽어가지만 살겠다 살겠다는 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희망과 꿈과 비전과 소망을 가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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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do.
I can do.
I can do.
I can do.
될겨.
될겨.
될겨. 될겨.
될겨.
긍정의 에너지.
아멘.
자, 오늘 야베스 얘기를 하려고 해요. 무슨 얘기? 야베스 얘기. 야베스는 성경 어느 구절에도 나오는 구절이 없어요. 딱 두 절만 나와요. 근데 모두가 누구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야베스 기도를 해요. 그럼 야베스는 기도에 성공한 사람이다 아니다? 기도에 성공자라는 것이죠.
아멘.
그럼 저와 여러분도 기도에 성공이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 그럼 야베스는 어떤 기도를 했냐 이거죠? 어떤 기도를 해서 응답받았냐 이거죠? 응답 받아야 돼, 안 받아요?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따라서 그냥 갈 수 없잖아.
없잖아.
응답받고 가야지. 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면서 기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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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응답받은데 그냥 응답이 없니까 몸부림쳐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간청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그 응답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아멘.
야베스는 유다지파 갈렙 자손으로 명문가 집안에서 명문가로 태어났지만 그 인생의 삶이 꽈배기처럼 꼬였다는 거예요. 이런 꽈배기처럼 꼬였던 인생을 쫙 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꽈배기처럼 인생 펴야 돼, 안 펴야 돼요? 펴야 되잖아요. 활짝 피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 야베스 유다지파 갈렙 자손으로 명문가 집안에서 명문가로 태어났지만 그 인생이 고난의 연속이요. 한 곡에 넘어갔더니 또 문제, 한 문제 풀어지니까 또 자녀 문제, 그 자녀 문제 풀어지니까 딸 문제, 딸 문제 풀어지니까 이제 또 코로나. 여러분, 우리 코로나로 인해 갖고 우리는 대박 맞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했잖아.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 우린 미국 회사에서 우리 교회로 돈 줘. 미국 회사에서 코로나를 통해서 유튜브를 했더니 유튜브에서 돈 들어와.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에서 김미경 목사 한 번만 눌러주세요. 1원 들어와. <laughs> 1센트가 아니라 10분의 1센트 들어와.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는 게 선교하는 거예요. 네? 1센트 들어와. 그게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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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300불 들어와. 매달 매달. 이것이 좀 더 늘어지면 이제 300불이나 1000불 들어올 수도 있고 10,000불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렇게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꼬부라졌던 인생을 어떻게 야베스 했는가? 그 답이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10절 시작! 10절 시작! 하나님 안에 고마워. 야베스가 누구께? 이스라엘께 아뢰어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야베스는 누구에게 기도했습니까? 이스라엘은 어떠냐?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 붙잡혀 기도한 것입니다.
아멘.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문제 하나 풀어주지 못할까? 나는 능히 풀어줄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요? 믿는 거예요. 내 문제 풀어줄 줄 믿고 그 기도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우와리리라리리리 하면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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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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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냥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